오싹오싹 이야기.
아우 졸려. 아우.
응.
얘들아, 오늘 시험 공부 잘 돼?
음, 아니.
있잖아.
응.
우리 잠도 깰 겸 무서운 얘기 할래?
아,
하자!
영원히 고통받는 줄리.
어때? 영원히 고통받는 줄리 하시겠습니까?
근데 진짜 무서운 얘기하면 잠 깨긴 해.
그래!
좋아.
좋아, 하는 거야.
응,
<clears throat> 나부터 할게.
어.
그래.
이거 내가 예전에 교실에서 겪은 일이거든?
응. 어.
근데 지금 반 말고 그 전해 반에 교실에서 이렇게 엎드려 자다가
어. 어. 어.
응.
가위에 눌린 거야, 교실에서.
아, 뭐야.
어.
근데 친구들이 다 공부하니까 내가 가위에 눌린 줄 모르는 거야.
음.
그래서
음.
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 눈을 이렇게 떴어.
음.
가위 깨려고. 근데 이렇게 옆에 앉아있던 저쪽 분단 친구가 걔도 이렇게 졸다가
어. 어.
아, 뭐야, 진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난 가위 눌린 상태로 쟤는 뭐하나, 쟤도 조는 건가?
어.
이러고 보고 있었어.
어.
근데 계속 막 이래.
어,
막 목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해서 저렇게 졸면 목 안 아프나?
어.
<laughs> 막 이러면서
어.
어,
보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확 일어나더니 좀 기괴하게 걸어서 복도 창문 끝으로 가는 거야.
어. 어.
그 교실에 창문 있잖아.
갑자기? 어.
귀신 아니야, 진짜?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이러고 보고 있는데 창문에서 하는 행동이 이상해.
어.
떨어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순간에 진짜 팍 튕기듯이 가위에 깨가지고 거기 뛰어가서 야!
어.
이러고 얘를 탁 뒤로 이렇게 잡았어.
어. 어.
어.
그때 얘가 약간 자다가 깬 것처럼 어? 어? 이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야, 너 뭐해? 이랬더니 걔는 몰라.
어.
근데 갑자기 여기 내 옆에서 누가 아깝다 이런 거야.
오! 그럼 본인은 몰랐단 얘기야?
본인도 졸고 있었는데 약간 몽유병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근데 내 목소리가 들렸어, 여기 내 귀에. 그거 무섭지?
귀신 아니야? 어. 어. 아, 벌써 잠 다 깼어, 나.
나는 친구랑 이제 비 오는 날이었는데 밖에 나가서 너무 놀고 싶은 거야.
응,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서 놀자 이렇게 됐어.
응, 응.
근데 이제 친구가 눈 가리고 술래잡기를 하자는 거야. 눈 가리고 술래잡기가 뭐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눈을 가리면은 걔가 숨으면 박수 소리에 따라가지고 내가 걔를 찾는 거야. 그래서 내가 술래가 됐고 걔가 숨었어. 1, 2, 3, 4, 5, 6, 7, 8, 9, 10 찾는다. 걔를 찾는데 이렇게 박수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막 찾으러 갔어.
어,
막 근데 안 잡히는 거야.
어. 소리는 들리는데?
어, 소리가 들리는데 그래서 계속 옆에서 소리가 들려서 막 따라갔는데 뭐야, 어딨어? 아, 박수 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왜 안 잡히지? 갑자기 눈을 떴는데 차 크락션이 빡! 이러고 울리는 거야. 그래서 눈을 딱 떴는데 앞에 차가 있고 친구가 없는 거야.
어.
근데 친구가 갑자기 저 뒤에 있던 차에서 전화하면서 나오면서 야, 너 뭐해?
어디 갔어?
이러는 거야.
우와!
그래서 내가 야, 너 박수 쳤잖아.
그럼 누군데?
너 박수 쳤잖아. 이랬더니 아, 나 갑자기 전화 와서 미안해. 깜빡했다. 근데 너 왜 거기가 있어? 나보고 이러는 거야. 나는 진짜 사고를 당할 뻔했어. 근데 그 박수 소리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와, 진짜 약간 루시랑 비슷한 느낌이긴 하다.
어. 근데 그 박수 소리가
아, 나 모모 진짜 잘 놀래.
어.
분명히 내 귀에서 이렇게 계속 들렸거든?
응.
그래서 갔는데 친구는 저 뒤에서 나왔어.
그리고 넌 도로에 있었던 거잖아.
어, 어, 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너무 무서웠겠다. 나는 왜 공부하다가 화장실을 가고 싶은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친구한테 같이 화장실을 가자고 했어.
응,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가고 있었는데 자기가 전화할 때가 있대, 친구가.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겠다는 거야.
응,
그래서 나는 혼자 화장실에 들어갔고 이제 일 보고 이렇게 손을 씻고 있었어. 근데 누가 들어오더라고.
응,
근데 이제 들어오면 인기척이 나잖아. 그래서 딱 쳐다봤는데 누가 들어오긴 했어.
응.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손을 씻으려고 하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뭐 씻나 보지 이러고 이제 나는 손 씻고 거울을 딱 봤는데 옆에 아무도 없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어? 분명히 아까 누가 손 씻으려고 서 있었던 것 같은데 거울에 아무것도 안 비치는 거야.
응. 어, 어, 어.
그래서 뭐지 하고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싹 돌아봤는데 그 사람이 내한테서 이러고 있는 거야. 내 옆에서 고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그냥 손 씻다가 밖으로 뛰어나갔어.
아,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어.
어.
아, 진짜?
화장실에 이상한 사람 있어. 방금 어떤 사람 들어오지 않았냐고 물어보니까
어. 뭔 소리야? 아무도 안 들어갔는데.
아니야, 방금 누가 들어왔는데?
아니야.
뭐? 아무도 안 들어왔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래, 진짜 아무도 안 들어갔대.
어, 소름 돋아.
그래서 야 빨리 가자 이러고 친구들이랑 그냥 도망갔거든.
어,
근데 내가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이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은 거야.
어. 어,
그래서 화장실을 혼자 못 가겠어. 좀 무섭지?
나도 못 가겠어.
나도 화장실 못 가겠어.
우리가 화장실 같이 다니자. <laughs>
야, 꼭 같이 가야 돼, 약속.
그러니까 약속.
아,
화장실 귀신 진짜 많은가 봐.
그니까.
그러니까.
와.
아, 소름 돋았어.
근데 진짜 잠이 다 깨긴 한다.
이제 잠 다 깼지?
어,
어, 공부나 하자.
소름 돋아, 소름 돋아.
그래. 아, 진짜.
뭐야? 내 볼펜 어쨌지?
뭐야, 무서워. 내 볼펜 어디 갔어?
에이, 공부하기 싫어서 핑계 대는 거 봐.
<laughs> 그래, 그냥 빨리 찾아.
야, 내가 빌려줄게.
뭐야.
자자, 자자.
뭐야?